자, 문제 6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럼 이 문제 6번을 보면 f'x의 그래프가 이 모양이라 했는데 이 모양을 보면 우리가 fx의 그래프 모양을 알 수 있겠죠? 이게 f'x의 그래프를 보면 여기는 플러스고 여긴 마이너스고 플러스니까 이걸로 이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여기가 0이고 기준이 여기가 이렇게 0, 3이라고 놨을 때 플러스니까 올라가고 마이너스니까 내려가고 또 플러스니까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fx의 극대값이 5라 했으니까 극대값이 5라는 건 0, 여기가 모양이 극대죠. 그러니까 0일 때 극대값이 5라는 값이 나오는 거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4라 했는데 극소값은 3일 때 나오는 여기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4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f'x의 함수식은 이 그래프 모양으로도 바로 알 수 있으니까 써보면 f'x는 0과 0,0과 3,0을 지나니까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자, f'x의 모양이 이런데 fx를 구하려면 f'x를 적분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f'x를 적분을 해보면 3분의 ax 세제곱 또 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3 ax 제곱 플러스 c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렇게 된다 했으니까 f0은 5가 나온다는 거고 f3은 마이너스 4가 나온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f0은 c고 c가 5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 나왔고요. f3은 3을 넣었을 때 9a 이렇게 되고 여기서 아까 5라 했으니까 플러스 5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2분의 18 마이너스 27 a는 마이너스 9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9a는 들어가면 마이너스 18이 돼서 a는 2가 되죠. 여기서 하나 또 나왔고. 자, 그러면 이제 c하고 a를 구했으니까 여기다 대입만 하면 fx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a는 2였으니까 3분의 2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5 해서 fx는 이렇게 됩니다.